영광철.
음료나 커피 아니. 음, 신기하다.
요게 라떼, 그 다음에 이게 뭐지? 쌀 버터바. 포크 너무 이쁜데? 좀 어둡게 찍으니까 이쁘다.
그치?
응. 너무 아파 보이는데 얼굴이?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얼굴이?
맞아. 여기 화질이 조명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우와. 라떼는 맛있고요. 거품 있는 게 특징인데 버터바가 조금 다른 게 아쉽습니다.
안 들어가, 민규.
명궁 영업합니다. 바로 앞 건너편으로 오세요. 찐 맛집이겠죠?
여기가 명궁이었나?
그러게.
응? 아니.
그리고 여기 <laughs> 창과 방패, 여기 불사신당, 군산 신흥교회, 불사신당, 신흥교회, 창과 방패 이렇게 봐야 되나? <laughs> 화이팅! 맘모스 주니어. 엄, 엄청 크네.
어, 결이. 뭐 하나 할 거야?
그래?
묵직하죠?
이벤트 플라자. 오, 영광 참굴비가 칠십일만 원. 샤인머스켓 세트 십일만 원. 견본품. 굴비 금액도 충격이고 사이즈도 충격이고.
박스잖아.
음,
근데 이걸 취향껏 컬러를 맞출 수 있는 건가?
그런가 보네.
아, 그냥 이게 뚜껑은 없는 건가 봐.
신기하다. 써있네, 이 recycle.
음, 이거 알지요?
오, 어, 그때 봤던 거 아니야.
어.
참신하다.
어. 삼 구짜리네. 그치. 광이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음, 광 있는 거? 얘는 무광, 쟤는 유광.
음.
헤 크롬에 백십이만 원, 브라스, 브라스 소재가 백삼십사만 원?
아,
야, 이거 뭔, 브라스가 이렇게 비쌌나?
이 브랜드 자체가 이게 기본이 팔십이니까.
그런 다,
자, 이거 너무 귀엽다는데, 작은 사이즈.
음, 색깔이 이렇게 해야 잘 보이네.
이분이
아니, 볼 게 너무 많다. 야, 이런 공간이
어, 이것 때문에 올라오고 있어.
보기 드문,
실내인데, 야외 이렇게.
그치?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그거다. 이게 또 유명한 거야? 아, 원산지가 스위스구나. 삼백이십팔만 원이요?
어.
어때, 질감이?
어. 아, 좀 작아. 해볼래요? 왜냐, 사이즈가 십일 인치 기준이어서
또 어깨가 넓으셔가지고 느낌은 좋은데. 그러면 사이즈 키워야겠네?
키울 수가 없어.
아니, 큰 사이즈 거.
안 맞지, 그럼 이게.
원래 키보드는 안 맞잖아. 그냥 안 맞아도 쓰는 거 아닌가?
이게 딱 쪽으로 뒤에 케이스가 붙어 있어서 이걸 써야 돼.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답이 없네?
어. 이런 거.
그치.
근데 저 사이즈잖아.
아, 어.
숫자가 없는 여기 이만큼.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고민해보자.
그걸 살 걸 그랬나? 아, 알, 아이패드?
오, 왜 이렇게 금액 좋아?
얘네는 원래,
아니, 이게 십구만 오천 원?
음, 이거의 조금 고급 버전인가 보다. 같은 일인데도 원두라에 그거네.
아, 버튼 있는 거? 어.
가는
아, 가는 거. 저거는 캡슐로, 아.
아, 아.
이거 모자이크 몇 명을 때려야 되는 거야?
그냥 밑에를 아예.
싹 다 모자이크 밀어버려야겠네. 이제씨 블루보틀 하나 주실 겁니까?
아니요? 선물 들고 아, 이중컵이다. 겉에 브라.
아, 아.
엄청 가벼워. 그치?
가볍네.
이거 기억나? 내가 샀다가 환불한 거.
어.
너무 작아서.
아, 맞아, 맞아. 컵 이쁘다.
이쁘네.
세라믹. 아, 여기 오니까 진짜 볼 거 많다.
주인이 있으라면 있겠다.
어, 여기는 충분히 그러고 남겠다.
킹받게 생겼네.
어, 씨.
아, 모았어도.
이렇게 하네, 명절 선물 세트.
어, 괜찮다, 가격. 근데 해먹는 사람이나 좋아하지.
그치? 안 해먹는 사람들은.
어, 이런 거 수빈 언니 <laughs> 좋아할 것 같아. 잼, 그치?
음.
잼 발라 먹어.
음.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렇게 출구 넓은 곳은 진짜 처음.
아, 앞에 차를 보면 감이 잡히시겠다.
아, 야, 이게, 야, 여기서 아주 그냥 쇼를 해도 되는구나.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렇게 그냥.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여기서 그냥 아주 그냥 쇼를 해도 사고나.
그러다가 이제
잠시 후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러분, 급하게 이케아에 왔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빨리 가고 있습니다. 헐,
없는 게 맞았구나. 아니,
당황스럽네.
또 웃김.
거의 없음. 있으면 얘는 어디야?
테이블웨어 주방이 저쪽 아닌가요?
엄청나.
어디 계시지? 그리고 요거는 생등심, 요거는 양념 양꼬치, 콩, 짜사이, 양파, 소스.
술은, 술은 뭐? 술 안 먹어요?
어, 네, 저는 괜찮아요.
아, 먹어.
어?
고모부 중에 있어가지고 그 시가
연태 고량주요. 이게 이름이 뭐예요? 서울원. 어, 어때요, 맛이 형님?
괜찮아. 괜찮아? 비슷한 것 같아. 이거는 맛 비슷하다고 가성비 있다고 얘기해야지.
<laughs>
아, 진짜. 나 안 먹어봤다고. 야, 시켜놔서 이게, 이게, 아, 이게 더 싸거든, 양이 많고.
아,
내가 이거 시켰단 말이야. 이거 먹어가지고 이거 시켰단 말이야.
형님 회사 한번. 와, 씨.
아니야, 형 얼굴 찍어도 돼. 쟤 뭐, 형 얼굴 살려도 뭐 누가 파 누가 사가겠니?
와. 저 좀 충격 먹었어요. 아, 퀄컴이라서 깜짝 놀랐어요.
아, 커피인지 몰랐냐, 너?
에?
나는 알고 있었어. 그래서 커피 사달라고 한 거야.
어, 스타벅스, 스타벅스 가자, 스타벅스 가자.
야, 어.
<laughs>
핸드폰 할 때, 우리나라 핸드폰 팔 때도 퀄컴한테 지금도 주지 않냐? 로열티? 지금도 주고 있어.
예, 삼, 삼성 거 스냅드래곤 들어가니까.
핸드폰만. 어. 어, 퀄컴 자체가 갖고 있잖아. 특허를 갖고 있잖아.
와, 대, 대박이다, 퀄컴.
어. 큰 회사, 큰 회사.
와, 이거 찍어야겠다. 저기 보이십니까? 아, 형님이 기름, 기름값 하라고 오만 원을. 아이!
<laughs> 아, 들어가세요.
아이! 갈게요, 형님. 아이, 형님. 꿀꽈배기 있고.
나는 안 먹으니까.
그래요? 그 골라주세요. 아니, 조금 짭짤한 거 살까? 콜라 하나 먹을 건데. 어? 아, 근데 이거 엄청 많이 가루 떨어지겠다.
이거, 아, 칩 아니면 선칩.
선칩이네. 이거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하겠습니다.
그게 원래긴 하겠다.
네.
선칩 살짝 달잖아.
여기는 정안 알밤 휴게소고요. 지금 내려가는 길에 예, 카메라를 찍어봅니다. 정안 알밤 휴게소. 찍을 때만 켜야 되나? 갈비 여기 있네?
어, 돼지 아니야? 아, 응. 이마트 게 훨씬 나아 보이는데?
입맛 듣고.
그치?
어, 가봅시다.
이마트로요?
아니, 아니, 아직. 어, 비슷한 거 이거 아니야? 어, 근데 왜 금액 차이가 심하지?
캐나다.
이게 그나마 좀 비슷해 보이네, 우리 본 거랑.
얘네 어때?
양념을 채워?
아니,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생으로?
어. 양념 굳이 해야 될까? 고민해볼까? 일 번?
아,
오늘은 있네요, 생크림이.
네.
어떻게 하실 건가요?
고민이에요. 땅콩.
음, 쪼까만 거 하나 먹을까? 맛배기로? 음, 이천육백 얼마?
땅콩이 더 많겠어.
<laughs> 네. 떡볶이 하나 사놔야 되지 않나? 세 개 구매 시 구천구백 원. 얘네 여기까 먹어봤어?
아니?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게 하나. 십구 일까지.
오케이.
좋아.
좋아. 떡! 지나갑시다. 우리 오늘 받은 금액 중에 한 일 퍼센트만 쓰자고. 오우, 씨.
이거 하나만. 와, 귀엽다. 망고 맛이래.
마쿠?
과일 맥주인가?
캔 막걸리라는데?
막걸리? 어,
어, 기네스의 그 맛을 느끼고 싶은데.
그 흑맥주?
어. 아직도 공감이 안 되니.
신기하다, 이거. 파란색이네.
그러게. 갑시다. 술은 살 게 없습니다. 이건 못 참는데, 오랜만에. 아씨. 야, 씨.
복숭아지.
반갑다는. 호로이? 이제씨, would you like
뭐가 맛있어요?
요구르트?
복숭아 다음에?
어, 근데 새로운 케이스구나. 어. 그 다음에는 포도 마셨어요.
그 맛있어?
어, 향이 좋았었어. 혹시 요구르트 맛도 하는 맛이긴 해. 다시 일본 언제 가지?
몇 개 사요? 위에가 안 돼 있네?
<laughs> 얘 위에, 어, 위에가 양념 안 돼 있다고?
어, 반반갈비. <laughs> 어.
반반갈비, 어.
뒤에 게 더 유통기한이 기네.
오. 어, 얘는 호주 청정우다.
아, 들어가.
바꿔요, 그러면?
네. 안녕해야지.
다음 기회에.
어. 그걸로? 종갓집?
응, 응. 못 참지. 역시, 비싸. 사천이백 원.